유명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한 새 패딩에서 의문의 주사기가 나왔다는 제보가 전해져 논란입니다. 지난 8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쇼핑몰에서 주문한 옷 주머니에서 주사기가 나왔어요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작성자 A씨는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패딩 한 벌을 주문한 뒤 집에 있는 가족들에게 대신 택배를 받아 확인해달라고 부탁했다고 합니다. 이후 택배를 뜯어 패딩을 확인한 가족은 주머니에 있던 출처 불명의 주사기 3개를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A씨는 주사기에 적힌 글자로 검색해보니 폴리트롭이라는 배란 유도제로 보인다며 다행히 주사기 뚜껑 부분이 닫혀있는 상태여서 다치진 않았다라고 전했습니다. 이후 A씨가 곧바로 고객센터 측에 연락했지만 응대하는 직원도 당황해하며 요즘 물량이 많아지면서 반품 검수를 제대로 안 하고 그대로 배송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안내했다고 하는데요. A씨는 주사기가 바늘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어 찔리거나 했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하다며 요즘 한국에도 마약이 많이 유통되고 있다고 하는데 누군가 이런 걸 악용해서 범죄에 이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 더더욱 걱정이 된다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러면서 보상을 떠나 대기업에서 허술한 물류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에 충격받았다며 상품 구매하시는 분들 상품 구매하시면 무작정 손 집어넣지 말고 꼭 확인하시길 바란다라고 당부했는데요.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주사기 용도가 무엇인진 모르지만 나중에 피해볼 수도 있으니 빨리 경찰에 신고부터 해라. 옷을 입어보고 반품한 것 같다. 옷 입고 반품한 사람이나 검수 안 한 회사나 둘 다 문제. 바늘에 찔리기라도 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